안녕하세요. 마술사 코팡입니다. 오늘 시간은 이 동전과 그리고 유리컵을 가지고 하는 정말 신기한 마술, 유리컵을 관통하는 관통 마술을 배워볼 건데요. 우선 그 전에 항상 동전 마술을 할 때는 앞에 뭐를 하면 좋다? 그렇죠. 코인롤을 보여주면 좋아요. 혹시 코인롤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 위에 상단의 영상을 보시고 다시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렇다면은 동전을 유리컵에 관통시키는 마술, 어떤 마술인지 한번 보시죠. 동전과 그리고 유리컵만 있으면은 언제 어디든지 마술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자, 동전을 천천히 한번 돌려주고요. 자, 이상 없는 동전 잘 보이시죠? 그 다음에 팔도 제가 걷어줄게요. 홈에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동전 잘 보이시나요? 이 동전을 왼쪽에다가 잘 이동시켜주고요. 그대로 컵을 잘 들어가주고요. 잘 보세요. 원, 투, 쓰리. Wow, wow, wow! 보이세요? 종이컵 안으로 동전이 쏙 들어가는 놀라운 관통 마술이었습니다. 컵은 이상이 없는 유리컵이고요. Thank you! 이 마술에 필요한 거는요, 동전 하나와 그리고 투명한 유리컵만 있으면 돼요. 유리컵에 어떠한 트릭도 없는 평범한 유리컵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마술을 보여줄 때는요, 이렇게 손목을 걷어주는 게 더 효과가 좋아요. 나는 절대로 뭐 옷, 옷 속에 뭐 숨긴 게 없다, 이거를 어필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마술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동전 마술 중에 하나인 클래식 팜. 클래식 팜만 알면은 이 마술을 바로 할 수 있어요. 혹시 클래식 팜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 위쪽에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요. 다시 한번 들어가가지고 보셔서 확실히 배워서 한 번 더 보시면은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저번 시간에 배웠던 클래식 팜 기억나시죠? 이렇게 손바닥 안에다가 동전을 잘 잡아서 이런 식으로 동전을 잘 잡아주는 게 바로 클래식 팜이에요. 그 다음에 왼손으로 동전을 이렇게 옮겨준 다음에 자유로워진 오른손으로 유리컵을 잘 잡아서 왼손 주먹으로 있는 동전을 밑둥으로 하나, 둘, 셋 쳐주면서 동시에 손바닥을 펴주고 눌러주고 동전을 짠 넣어주는 거예요. 천천히 끊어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손바닥 위에 있는 동전을 클래식 팜으로 왼손으로 주는 척을 한다. 두 번째, 엄지손, 엄지손바닥 자유로워진 손가락으로 유리컵을 위에를 잘 잡아준다. 세 번째, 왼손의 주먹으로 유리컵 위에를 이렇게 톡, 톡, 톡 쳐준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손바닥을 펴주면서 유리컵을 눌러주면서 오른손에 있는 동전을 이렇게 넣어준다. 이거를 빠르게 보여드리면은 동전 잡아주고 컵 잡아주고 원, 투, 쓰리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동전을 이렇게 흔들어 주게 되면은 좀 더 효과가 배가 돼요. 그래서 마지막에 천천히 동전을 컵에서 꺼내서 보여주고 컵까지 확인시켜 주면은 놀라운 유리컵 통과 마술은 끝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 동전과 유리컵으로 하는 놀라운 관통 마술 재밌게 잘 배워보셨나요? 그러면 이 마술은요, 언제 써먹으면 정말 좋을까요? 그렇죠. 친구들이랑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갔는데 딱 컵이 유리컵인 거예요. 안에가 딱 비치는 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몰래 동전을 주머니에서 꺼내가지고 동전 마술을 할 준비를 하시면 돼요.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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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야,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런데 이 마술이 너무 보여주고 싶은데 식당에 나온 컵이 이렇게 안에가 보이지 않는 컵이에요. 그런데 막 내가 마술을 보여줄게 잡아가지고 넣어가지고 짠! 보여주면은 그렇게 효과가 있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 관통 마술은요, 무조건 안에가 보이는 투명한 유리컵으로 마술을 보여주는 거를 정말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항상 이 마술을 할 때는요, 유리컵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항상 꽉 잡고 주의하셔가지고 마술을 보여주는 게 좋아요. 아셨죠? 그러면 저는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마술 도구 만들기 아니면은 더 재밌는 마술로 돌아올 테니까요. 이쪽에 좋아요랑 이쪽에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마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누구, 누구, 코팡이었습니다. 안녕!